안녕하세요. 오늘 봉래초 모임입니다. 오늘 현동님께서 촬영을 도와주실 거고요. 이게 이걸 누르면 화면이 회전돼요. 이게 지금 셀카잖아요.
네.
이거 누- 이거 누르면 저길 보통 아마 이렇게 찍으면서 대화창 올라오면 읽어주시고 그냥 그 정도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
한 번 더 누르면 확, 확대고. 자, 오늘 아이고.
아, 이직률이 엄청 높죠. 어, 네, 누구시죠?
어, 아니요, 이제 저희 실시간이에요. 저희 아까 직업 직업의 모든 것 구독해 주세요.
아, 아, 네, 네. 아, 안녕하세요. 네. 네, 안녕하세요.
이제 예.
아, 근데 저는 수영장 물이 따뜻하다는 거 오늘 처음 알았어요.
아, 여기 물이 좀 따뜻해요. 봉래초로 오세요. 봉래초. 저 이제 그 말씀 필요하신 거 해주시고 이게 이제 저 이제 찍어주세요.
어, 네. 아, 네네, 알겠습니다.
네.
네, 영진님 안녕하세요. 자, 저희 모이실게요. 모이실게요. 네, 일단 오 번 레인으로 다 오세요. 오 번 레인. 네, 안녕하세요. 물개지옥입니다.
잠시만요. 잠시만요. 네, 소개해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물개지옥입니다. 어, 저희 이거 뭐지?
어, 어, 어,
네, 안녕하세요. 물개지옥입니다. 저는 현재 수영 강사로 일하면서 유튜브 크리에이터를 어, 병행하고 있고요. 오늘 저희 서울 모임에 많은 분들이 참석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희 응원의, 응원의 메시지. 자, 빨리 모이세요. 뭐 하는 거야? 빨리 모이세요. 빨리 오세요. 파이팅 한번 할까요? 자, 물개지옥 구독해주세요. 한번 해주세요. 물개지옥 구독해주세요. 한번 해.
구독해주세요.
화이팅! 저희가 원래 스타트를 다 끝날 때 할 거예요. 끝날 때. 근데 어, 촬영 때문에 잠깐만 스타트 바로 조금만 할게요. 그럼 제가 스타트 그 저병으로 가서
아,
저병.
저는 수영장은 초반 가부터 오동장에
자, 잘 보세요. 그러니까 이게 지금은 일단 다시 할 거예요. 크라우칭 스타트 일단 다시 할 건데 촬영 때문에 한 번만 할게요. 한 번만. 수업 내용으로는 원래 마지막에 배울 거예요, 스타트를. 자, 추경 끼는 법 제가 알려드렸지만 생각하시는 것보다 약간 위에서 줄을 위로 올리시면
이렇게 끼는 거예요?
그, 그거 너무 위로 올렸다.
약간 위에서 느낌을 줘야지 중심이 더 안 벗겨진다 그랬어요. 그 다음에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crouching start는 이렇게 얼굴 이렇게 하는 게 진짜 해요. 선수들이 압착시키지 말고 이렇게 해요. 얼굴을 시간 푼 다음에 진짜로 얼굴을 이렇게 이렇게. 자, 보세요. 보통 오른발을 축구공을 차시는 분들은 오른발이 뒤로 가요. 왼발이 더 디딤 힘이 좋기 때문에 이 왼발은 이 왼발은 가는 속, 아니다. 왼발은 거리, 오른발은 높이, 양손은 뭐예요? 가는 속도예요. 가는 속도. 보실게요. 이 손은 뒤로 밀고 발은 가위차기, 시선은 바닥 잡다가 앞에 보면서 입수. 근데 이거 항상 지도자가 동반했을 때만 보실게요. 어, 흘렀어요. 됐나요? 베어 스타트 한번 갈까요? 베어 스타트?
이게 뭐라고요?
돼요? 이거 왜 안 찍어?
<laughs> 찍었어요. 그쪽에서.
이거는 나중에 다시 다 수업할 거예요. 옆에 잡으셔도 되고요. 여자분들은 여기가 낫고요. 여성분들은. 발을 잘하는 사람일수록 더 위에서 잡아요. 그 다음에 몸을 이렇게 출발하는 게 아니라 최대한 밀착시켜요. 그 다음에 공은 활 모양으로 활 모양으로. 자, 잠깐 보실까요? 됐어요? 자, 이제 진짜 수업 시작하겠습니다. 모으세요. 의자 이렇게 하세요. 저희가 운이 좋게 원래 만원을 두 개씩 쓰는데 오늘 레인은 세 개씩 있어요. 그래서 제가 볼 때 남이 조금 잘하는 분들이 육 번으로 오시고, 네, 너무 부담 걸렸나? 일단 오 번과 사 번을 쓸게요. 성우, 성우 육 번. 성우가 여기 사 번에 대표. 제가 대표를 제가 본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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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 가세요. 자, 무수한 육 번. 성우 너도 초반에 따라해. 초반에 따라야 돼. 다 저변까지 다 할 줄 아시죠? 자, 일단 오늘 애 지리스가 세 명 올릴게요. 자, 잠깐만요, 잠깐만. 그러면 일단 종료한다고. 네? 자, 스트리밍은 여기까지 하고 나, 나중에 수업 내용으로 또 정리할게요. 이거 종료해주세요, 종료. 아니, 아니, 종료. 아, 뭐야.